있어요?
네. 여기 너무 볼게 많은데 여기?
예, 시야만 보다 정문만 따고 가는 거라.
오, shit!
아 근데 레드 존 씨.
아니, 씨. 어, 나도 데려가!
아 일단 빼고. 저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 나서. 아 여기 너무 안 좋은데? 그냥 안 죽길 기대해볼까요 여기서?
좋죠, 좋죠, 좋죠.
<laughs> 여기가 자리가 좋아서 무조건 여기 먹어야 돼서.
죽으면 뭐 어쩔 수 없지.
운이 없다고 생각해야죠 뭐. 앞에 차 소리, 오토바이 소리. 지나가고 두 마리. 저희 집으로 꼬라박을 것 같은데 또.
290. 저 내린 거.
아 비상낙하, 비상낙하.
안 보인다.
아 제발 맞지마, 오지마. 여기 박격포 떨어졌는데 금방. 아닌가? 박격포 아닌가?
아!
<laughs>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아 진짜 많네 이거를. <laughs>